껌빵이 다 부서졌어. 자, 오늘은 어, 사 일차, 사 일차 맞나? 유월 이십팔일 마지막 날이고요. 저희는 어제 곰개나루 캠핑장에서 자고 오늘 열 시, 현재 지금 열 시쯤에 이제 버스를 타려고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조금, 조금 있다가 비가 올 수도 있지만 해가 다시 또 떠지고 있네요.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삼십오 번 버스가 저기서 멀리서 오고 있습니다. 자, 인사를 건네볼까요? 안녕. 자, 저희는 다음 황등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뼈가 되냐?
어쩔 수 없어. 비디오, 비디오도 똑같아.
이번 정류장은 도룡역입니다. 다음은 인천리입니다.
자, 황등역에서 내리고 다시 금마를 향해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가 조금씩 내리네요. 그럼에도 가야겠죠? 자, 화이팅! 자, 간판에 비와 치미 위에 사리장엄을 하나씩 올려준 황등 간판입니다. 귀엽죠? 다른 데도 여기는 사리장엄이 없네요. 돈을 더 내야 사리장엄을 올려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현재 오잉? 미륵사지까지 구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마지막 여정 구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정도면은 오케이, 차가 옵니다.
타온다?
천천히 가야겠죠? 다치지 않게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 갑시다. 미륵사지만 살아남은 이정표.
오른쪽 봐봐.
오른쪽?
어, 여기 앞에 정원.
어, 여기야?
어.
야, 웅장하다.
서봐라.
어?
서봐라.
여기, 와, 이, 근데 이 나무들도 다 심은 건가?
어.
와, 되게 규모가 큽니다. 자, 현재, 어, 오늘의 마지막 last 사 킬로미터 정도, 한 1시간 정도 걸으면 되죠. 네, 마지막 끝까지. 날씨가 엄청 덥진 않지만 살짝 습한 감이 있네요. 마지막 한 시간 한마디.
파이팅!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Yes, I can. Yes, I can. 갑시다. Vamos. 자, 현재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잠깐 휴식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삼 점 삼 킬로미터 지금 물을 회복하고 있죠. 물. 네, 삼 점 사 남았죠. 자, 전방에 미륵산 보입니다. 이제 last 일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죠? 화이팅! 자, 마지막 화이팅 한번 외쳐줘.
파이팅!
화이팅! 여기 예전에 한번 와봤는데 꽤 용한 것 같습니다. 궁금하시다면 한번 찾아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봅시다. 자, 영광의 순간 미륵사지로 삼백 미터만 가면은 이제 미륵사지로 가라고 옆으로 써있죠? 네, 다 왔습니다. 야호. 빨간 다리 제죠. 자, 역-, 역사박물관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일단 여기부터 보여줘야죠. 이게 무릎 미륵사지 석탑에 저것은 보면 알겠죠? 동원 구축 석탑일 겁니다. 그리고 예전에 어렸을 때 왔을 때는 저기 국보 십이, 제십일 호인 미륵사지 석탑이 현재는 저렇게 복원이 완료되어 저렇게 밖으로 나왔네요. 예전에는 공사 현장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오, 아주 푸른 잔디와 잘 어울리죠? 그리고 다리가 아프다는 주장이. 즐거운 관람 바랍니다.
현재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미륵사지 석탑 출토 석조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관람 방향이 여기로서 바로 앞에 사진을 또 찍어야겠죠? 자랑스러운 마한 백제 역사의 흔적. 날씨가 맑아서 아주 깨끗하게 보이네요. 자, 여기 앞에 당간지주, 그리고 옆에 앞에는 저 인공 호수인데, 네, 그 시절 때 연못을 만들었다고 하죠. 자, 미륵사지 터입니다. 생각보다 휑하지만 되게 예전에 왕, 무왕이 여기에 걸었다고 생각하면 참 기가, 기가 막히죠. 자, 이제 저희는 어, 저기 역사박물관으로 들어갑니다. 저기 전시실이에요. 마지막 점심으로 아, 입구에 있는 순두부를 먹어보겠습니다. 미륵산 순두부 가봅시다. 복숭아까지. 자, 이로써 밥까지 먹었고 어, 삼박 사일 마한 백제 역사를 따라간 공주부터 익산까지 여정이 끝났습니다.
모든 일정 끝.
에... 자, 이 마지막 그 소감 한마디.
우리는 할 수 있었다.
자, 시청자 여러분, <laughs> 뭐 여기까지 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물론 이건 기록용이지만 이 이리오너라 프로젝트 어 그래?
왔어.
직접 직접차야?
응.
아무튼 이상, 나머지 영상은 다음에 다시.